끄셔도 돼요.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학원은 어차피 정해진 커리- 커리큘럼이 딱 있는 건데 이런 거에 있어서 뭔가 학부모님과 너무 많이 이렇게 상의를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원장님의 전문성이 좀 떨어져 보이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이제 학부모님이 원하시는 지도 방향하고 아이가 원하는 게 다를 수 있어요.
알아서 해주세요, 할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엄마는 클래식이 너무 잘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어, 나는 뉴에이지랑 재즈랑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럴, 이럴 수도 있으니까 좀 적당히, 그러니까 적당히 제일 어려운데 적당히 조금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자, 그 다음 어, 삼 년째입니다. 차량을 안 해요. 버틸 수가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. 근데 차량 정말 너무 문제가 문제 많잖아요.
버티세요.
버티세요, 버티세요.
자, 여기
버티세요.
어.
차량하시는 선생님 아무도 없어요.
없습니다.
저희는 아무도 없어요. 네, 근데 뭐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정말 약간 외곽 지역에 있는 학원이라든지 진짜 차량이 불가피한 지역 있잖아요.
없습니다.
정말 차가 아니면은 이 학원을 올 수도 없고, 근데 또 그런 지역이면은 학교를 또 등하원하는 것도 되게 힘든 그런 위치에 있는 친구들이 있는 동네도 있긴 있어요. 그럴 땐 정말 불가피하지만 웬만하시면 여러 가지 이유로 안전상의 문제로 또 이제 뭐 안전이 그냥 아이들만의 안전이 문제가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여러 가지 시간적인 그런, 음, 문제도 있고 하니까 안 하시는 게 어떨까 <laughs> 라고 생각해 봅니다.
맞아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삼 년이 됐는데 차량을 하면 버, 버틸 수 있을까요? 자체가 지금 운영이 힘드신 원장님께서 질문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게 차량 운행을 한다고 해서 그 운영의 어려움이 해소될 수 있는 부분인 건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오히려 더 이게 독이 될 수도 있, 있어요.
어, 어, 차량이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차량이 원인이 아닐 수가 있어요. 안 되는 문제가.
그쵸.
그래서 만약에 버티지 못할 것 같다 하면은, 그러니까 왜냐면 그 지역 자체가 너무 이제 뭐 학원이 중간, 뭐 주위에 없다거나 인프라 자체가 너무 떨어지는 지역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지역이라면은 저는 힘들게 버티느니 그냥 지역을 옮기는 게 더, 어, 괜찮지 않을까?
<laughs> 음. 음. 옮기시는 게. <laughs>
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
음. 자, 다음. 개업 한 달 차예요. 상담 전화 한 번 없고 인수받은 애들은 현재 세 명 나갔어요. 홍보하려는데 효과 좋은 방법 추천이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<laughs> 우리
아, 근데 나, 나갈 수 있어요.
나갈 수 있지.
아, 나, 나갈 수 있지.
어, 인수 받았을 때는 나, 어느 정도
당연히 나갈 수 있지. 응.
그 물갈이하는 때예요.
나간다고 그냥 마음 편히 생각을 일단은 하시고.
음.
네, 그건 일단. 네.
원장님 때문에 나간 게 아니라
어.
맞아요.
아 이제 곧 관두려고 했는데 원장님이 바뀌는 김에 겸사겸사 그만둔 아이들일 수도 있어요.
음.
맞아, 맞아.
어.
자, 무조건이에요. 이게 내가 정말, 어, 큰 마음을 가지고, 아, 나 진짜 잘 할 거야, 열심히 할 거야, 잘 되겠지라는 그런, 음, 부푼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셨을 텐데, 무슨 업종이든 일 년 이상은 버티셔야죠. 그쵸?
음.
그 안에는 뭐 잘 되, 너무 잘 되면 좋지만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잖아요. 당연히 이렇게 인수를 받았다면 물갈이 기간 당연히 필요하고, 아이들이 물론 새로운 선생님이 더 좋겠지만, 더 좋게 해, 하셔야겠지만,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고 낯을 많이 가리거나 이제 선생님이 좀 불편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.
어, 맞아.
그럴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냥 이 시간을 계속 내가 뭔가를 더, 어, 아이들과 할 수 있을까? 내가 진짜 정말 피아노를 잘 치는 애들로 키우고 싶다. 그러면 내가 교수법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는 시간을 보내시면서 좀 일 년을 채워보시면 어떨까? 아니면 아, 내가 진짜 좀 활동적으로 애들이랑 뭔가 진짜 교구 활용도 많이 하고 싶고 뭔가 이벤트성으로 특강처럼 이렇게 또 수업을 이뤄보고 싶다. 그럼 또 그런 쪽으로 많이 찾아서 또 준비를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출석부 보는 시간보다는 <laughs> 좀 더 많이 내가 그 정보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으로 채-, 음, 채워 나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, 음. 그리고 이거 지금 딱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거를 기본으로 하고 홍보를 하더라도 그거를 가지고 홍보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치, 맞아요. 어.
우리 학원이 인수하면서 이제 어떻게 변화했고 변화해서 뭘 하는지 이제 어 그런 걸
어, 맞아. 사소한 거라도. 응.
그리고 인, 그 인, 있는 재원생으로 그런 학원의 모든 데이터를 그때 열정 있게 그 학생을 좀 활용이라고 할까요?
이제 블로그랑 인스타 어. 음, 음, 음,
그런 레슨하는 모습들 좀
음.
음, 음.
남기시고 뭐 아이가 얼굴이 드러나는 거가 좀 불편하다 하면 손만 있어도 되니까
손만 이게
음.
여기서는 원활하게 레슨이 이루어지는 곳이다라는 것을 계속 표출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 근데 가장 좋은 홍보 방법은 사실 우리 학원 다니고 있는 애들에서 입에서 나오는 그
맞아요.
찐 후기, 찐 후기.
즐거움. <laughs> 그쵸? 어, 그래서 이제
저는 재원생 관리에 제일 힘썼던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음, 음. 그래서 이제 그치.
나, 내가 얘네랑 재밌어야 얘네도 이제 피아노 학원
재밌어.
음,
재밌어라고 되기 때문에.
음.
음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인수 받자마자 바로 연주회 준비를 했고 바로 콩쿨 준비를 했고 어째, 어, 선생님이 바뀌어서 이렇게 더 우리 학원 아이들한테 내가 교육에 신경을 쓰고 있다.
음. 어, 맞아, 맞아. 음,
그래서 이제 또 이런 상을 받았다 하면서 그런 게 그냥 자연스럽게 내 실적이 되면서
맞아, 맞아.
맞아요.
홍보가
홍보
맞아, 맞아.
되면서 어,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일 년을 버티고 어느 날 너무 힘들어서 보니까 출석부에 이제 인원이 많이 늘어나 있고 그냥
이벤트가 음, 음,
음,
이렇게 점점 그렇게 불려 나갔던 것 같아요.
음,
네, 힘드시겠지만 화이팅! <laughs> 자, 그 다음 선생님이 공부할 수 있는 교재 추천해 주세요. 선생님이 공부할 수 있는 교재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음.
음, 교수법 책들은 사실 되게 많이 나와 있기는 하죠.
맞아요. 되게 많이 나와 있죠.
어. <laughs> 근데 사실 저희는 이 부분 때문에 진학이라는 걸 했기 때문에 막 이게 딱 좋다, 이게 필요하겠다, 막 이렇게 딱 한 권으로 아니면 두 권 내지 이렇게 막 정확하게
음.
음, 음.
명확하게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기는 해요. 그쵸? 어떠세요?
그러니까 다방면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.
그쵸. 한 가지만이 아니라 이게.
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것 때문에 대학원에 진학했다는 게 대학원에서 우리가 피아노 실력도 쌓고
그쵸.
맞아.
이론적인 공부도 하면서 다른 선생님들의 이런 지금 현재 운영 노하우도 얻고 그러니까 되게 다방면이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딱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음, 뭐 지금 부족하신다고 느끼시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네, 찾아서
음. 음. 맞아. 너무 많은 거였어. 음.
요- 요즘 왜 세미나 많잖아요.
보면은 길이 많을 것 같아요. 맞아요.
맞아.
저는
음,
너무 많지.
교재보다 오히려 세미나 뭐 일일 세미나라든지 뭐
세미나. 음,
음.
박태기 선생님, 뭐 강유정 선생님, 뭐 조희순 선생님 이런 세미나들 많으니까
음, 음,
음.
이런 거 다니면서 자기한테 정말 필요한
응,
맞아, 맞아.
분야를 공부해 보는
그러니까.
필요한 거를 맞아.
거를 저는 좀 추천드려요.
근데 책을 읽는 것보다 사실 저는 이렇게 선생님들의
현장에서.
음,
세미나를 듣는 게 선생님으로서 가장 큰 공부가 되는 것 같고, 만약에 책을 읽으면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면 이제 마케팅 책이라던가 그런 거, 뭐
맞아. 음.
음, 맞아.
브랜딩 책이라던가 뭐 그런 책을 차라리 찾아서 읽으시거나 뭐 아니면은 뭐 하, 심리에 관한 뭐 아동,
예. 심리에 관한 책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맞아, 맞아. 아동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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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리.
심리.
발달에 대한 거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그런 거 있어요.
음,
되게 뭐 커뮤니케이션 하는 책 같은 거? 그런 거를 차라리 읽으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.
음,
칭찬하는 기술 뭐 이런 그런 책들도 있고.
어,
음, 네, 네.
<laughs> 맞아.
뭐 그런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.
너무 많아요, 진짜.
그러네. 진짜
음.
그게 진짜 많아요.
광범위하네요.
마케팅 책만 해도 그냥 완전 한 섹션으로 있잖아요.
다음, 교습소랑 학원 중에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? 교습소랑 학원 너무 다르죠?
음,
분위기도 다르고 운영 패턴도 다르고 이거는 그냥 본인의 상황에 따라 맞춰서 가셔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, 저는.
음. 왜냐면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.
그렇죠.
음.
어, 어쨌든 교습소보다는 학원이 조금 더 규모가 크게 시작하시는 걸 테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원생도 그렇고 이제 그 인원, 그러니까 내가 막 복작거리는 거 되게 좋아하고 조금 정신없어도 내가 그 속에서 기준을 잘 찾아갈 수 있고 이런 성격이라면 뭐 학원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조용조용히 차분차분히 그냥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만큼만 이렇게 가만히 갔으면 좋겠다.
음,
딱 나의,
조금
저는, 음.
나의 기준으로만 가르쳐서 이제 내 스타일로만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치고 싶다 하면은 저는 교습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어 그냥 어 교습소도 괜찮은 것 같아. 응, 맞아요.
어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처음에는 교습소를 조금 추천드리는 게 본인의 경험을 쌓아야 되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열과 성을 다해서 본인이 모든 걸 다 알아서 해야 되는 그때의 시기가 경험이 남기 때문에 그 경험을 살려서 나중에 또 학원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
음. 음.
음.
그렇게 해서 내가 어, 더 해도 더 커져도 내가 이끌어갈 수 있겠네 하면
어,
음.
학원 차리는 걸 저도 조금 추천드리네요.
음. 음. 근데 이게 딱 이제 학원으로 딱 바뀌게 되면 거기서 이제 교습소 원장님이었을 때보다 뭔가 한 단계 더 내 역량을 키워야 되는 부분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제 뭔가 강사 관리라던가 이건 좀 새로운 영역이잖아요.
음. 맞아.
그냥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평소에 좀 나는 좀 리더십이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나는 좀 되게 외향적이고 사람들한테 통솔하는 걸 좋아해.
음. 음.
이러면은 학원을 하시는 거 좋은 것 같고, 음.
음. 사실 학원인데 교습소 같은 곳들 많잖아요.
어, 그런 것도 많죠.
네, 그렇기 때문에 네, 어, 평수?
음.
뭐 월세 내 자금 상황을 고려해서 교습소든 학원이든 내 자금에 맞춰 한번 도전해 보셔서 더 크게 할지, 아, 이렇게 정착을 할지 이거는 이제 자기가 판단이 서실 거예요.
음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 응, 응, 맞아. 응, 응, 응.
<laughs> 해보시면.
우리 교습소랑 학원 비교 영상도 있,
음,
네, 있어요.
있어요.
음.
응.
있어요. 네. 그것도 참고를 해주시면.
네.